안녕하세요, 민성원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제가 직접 수업을 하는 인문사회 프로그램을 홍보하는 동영상입니다. 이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문사회는 경제학, 정치와 법, 세계사, 철학을 배우는 수업인데요. 고등학교 수준의 강의지만 필수 내용만 추려서 학생들 수준에 맞게 강의하기 때문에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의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이 수업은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하고요. 인문사회는 국어 비문학 독서의 배경 지식을 공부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이 수업을 들어야 하는 이유는 첫째, 최근 몇 년간 고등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에서 경제, 철학, 법 지문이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경제나 철학, 법 이 세 가지 학문을 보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지 않는 개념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일반인들이 보면 무슨 말인지 도통 알아들을 수 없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인 개념을 익혀놓음으로 인해서 독해력 향상이 될 수 있습니다. 고등 수능에서 비문학 독해에 고득점을 받기 위한 기초 배경 지식과 개념을 확충하기 위해 수업을 듣기를 권장합니다. 두 번째로 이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이유는요, 고등학교 일 학년 내신 대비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사회는 준비를 많이 못하고 치르게 됩니다. 통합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요, 경제 파트와 법 파트인데요. 인문사회 수업을 통해서 통합사회 수준을 넘어선 수준의 경제와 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위에 두 가지 시험의 목적이 아니더라도 경제, 법, 철학 지식은 인문학적 소양을 키우고 사회과학적 분석력을 키워줍니다. 깊은 생각을 통하여 사고력을 키울 수 있고요. 경제 지식을 습득하게 되어 신문, 뉴스 등 세상의 이치를 파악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 구술 면접에서 도표나 그래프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는데요. 경제학 공부를 해두면 이러한 도표나 그래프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이 수업은 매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하고요. 제가 모든 수업을 직접 다 진행을 합니다. 현강과 줌을 통한 원격 수업이 동시에 진행되고요. 일 년 수강 후 이 년 차부터는 수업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은 삼 회나 이 수업을 들은 경우도 있습니다. 교재는 경제학은 트루노스 경제학과 부교재, 세계사는 하룻밤에 있는 세계사, 세계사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더텅 요약본을 쓰고 있고요. 법과 정치는 수능 마더텅 요약본과 통합사회 법파트를 수업의 내용으로 합니다. 철학은 수능 마더텅 요약본과 세상에서 가장 쉬운 철학책을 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내용이 아주 많고 좀 어려운 경제학은 사 개월, 철학과 세계사는 삼 개월, 법과 정치는 이 개월 정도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때에 따라서 일, 이 주 정도는 수업이 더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수업은 전부 녹화가 되고 있어서요. 진도가 나가는 중간에 수업을 들어오게 되면 동영상 강의를 제공해서 빠진 부분을 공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수업을 통해서 세상의 지식을 알고 내신과 수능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고 숙제를 최소한을 내줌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오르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